아니, 이 시국에 일본 선수를 소개하는 사람이 있다? <laughs> 하지만 적을 알고 나를 알아야 백전백승. 일본 대표팀의 실질적 에이스이자 최근 챔피언스리그에서의 활약으로 모두를 놀라게 했던 타쿠미 미나미노에 대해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올 시즌 쿠보 타케후사가 2001년생의 나이로 J리그에서 활약하자 많은 사람들이 놀라워했지만 쿠보와 비슷하게 어린 나이부터 J리그에서 활약을 했던 선수가 있습니다. 쿠보는 만 17세의 나이로 본격적으로 J리그에서 주전으로 뛰었고 13경기 4골을 기록한 후 레알 마드리드 카스티야로 이적했는데요. 미나미노는 비슷한 만 18살의 나이로 주전으로 뛰며 29경기 5골을 기록했으며 J리그 신인상을 차지했습니다. 둘의 생일 차이를 비교해보면 쿠보가 6개월 정도 더 빠르게 J리그에서 활약을 시작했다고 할 수 있습니다. 미나미노는 카가와 신지, 김보경, 기요타케 히로시, 카키타니 요이치로 등 많은 선수들을 키워내서 유럽으로 보내고 있던 세레조 오사카 출신으로 이 당시에 오사카의 한 성인의 날 행사에서 1분 동안 182명과 하이파이브를 성공해서 1분간 연속 하이파이브 부문 세계 기네스 기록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참, 뭔 별놈의 기네스가 다 있네. 잘츠부르크에 입단했던 2015년에도 만 20세가 막 되었던 나이에 불과했었는데요. 당시 황희찬도 함께 입단했지만 프로 경험이 없어 리퍼링부터 시작했던 황희찬과는 달리 곧장 잘츠부르크의 1군에서 활약했던 미나미노였습니다. 174cm의 키로 축구선수치고는 큰 편이 아니지만 모두 알다시피 좋은 기술을 가지고 있는 이선 미드필더입니다. 리버풀 팬들을 매료시키고 일본 선수들에게 엄격한 한국 팬들마저 인정하게 만든 미나미노의 장점이 되는 플레이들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미나미노의 최대 장기는 단연 드리블입니다. 공이 발에 붙어있는 듯한 드리블이 최대 장점이며 볼을 길게 차지 않기 때문에 좁은 공간을 파고들 때 특히 효과적입니다. 이 기술 덕분에 미나미노는 수비수가 자신에게 다가올 때 제치는 플레이를 즐겨하며 특히나 미나미노에게 수비수가 달려온다면 이 수비수는 손쉬운 먹잇감이 될 확률이 높습니다. 좁은 공간에서 가장 위협적이지만 충분히 순간 스피드가 빠르기 때문에 변칙적으로 넓은 공간을 치고 나가는 기술 역시 매우 좋습니다.
두 번째로 퍼스트 터치. 미나미노의 날카로운 드리블의 비결을 하나만 꼽자면 스피드도 아닌 바로 볼터치입니다. 퍼스트 터치가 굉장히 간결하고 정확해서 빠른 템포로 드리블하기 좋게 끌어가거나 슛하기 좋은 위치로 공을 가져가는 플레이 역시 능숙합니다. 세 번째로 예측 능력. 앞서 말씀드린 미나미노의 두 가지 장점 드리블과 스피드를 살리면서 동료들에게 효과적으로 패스를 주기 위해서는 패스의 길을 예측하는 능력이 필수입니다. 패스의 길을 예측할 수 있으면 반대 방향으로 침투하는 동료를 예상해 패스를 찔러줄 수도 있으며 반대로 스스로 빈 공간을 찾아 침투해서 위협적인 마무리를 할 수도 있습니다. 볼을 잡고 전방을 바라볼 수 있는 시간이 충분한 후방 미드필더와는 달리 전방에서 항상 공을 치고 나가는 공격수는 수비수의 압박을 받기 때문에 바로 이 볼의 방향을 예측하는 플레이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미나미노의 장점이 되는 키워드로 꼽은 세 가지, 드리블, 터치, 예측 능력인데요. 사실 이 능력들은 서로 독립적이지 않고 서로 밀접한 연관을 가지고 있으며 함께 더해질 때 최대 시너지를 낼 수 있는 능력들입니다. 미나미노가 슛이나 패스를 할 때 발로 공을 차는 능력 자체가 다른 뛰어난 미드필더들에 비해 그렇게 특출나다고는 느껴지지 않았는데, 반면 미나미노의 똑똑한 예측 플레이나 템포를 끌어올리는 드리블 능력 등이 슛이나 패스 등 다른 요소들까지 더 위협적이게 만들어준 듯 했습니다. 잘츠부르크에서 황희찬과 선의의 경쟁을 펼치고 있는 미나미노. 두 선수가 앞으로도 함께 좋은 라이벌 관계도 형성하면서 유럽에서 좋은 모습 보여주길 희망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축나잇이었습니다. 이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